태어나서 이렇게 많은 절정을 처음 보네요.
안녕하세요. 정읍 샘고을시장의 솔나무 떡집을 운영하고 있는 남행자
아들 김재하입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맛있는 떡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많이 오세요.
많이 많이 오세요.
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여기 반찬가게 운영하고 있는 유승희입니다. 이 명절을 맞이해서 보시다시피 지금 한참 꼬지, 깻잎, 명태전, 김치 다양하게 준비하고 있어요. 요즘 주문 사정이 엄마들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시장에 오시면 양손에 무겁게 들고 갈 수 있는 행복한 마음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게 정읍에 있는 재래시장 많이 찾아주세요. 고객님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여기는 샘고을시장 광인상의 이인숙입니다. 재래시장에는 과일도 맛있는 거 많이 있고 여러 가지 반찬들도 있으니까 이번 명절에 여기 재래시장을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풍족한 설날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
아, 저는 수산업을 하고 있는 이단순. 내장수산 많이 찾아주시고 좋은 물건 국산 많이 있고 그러니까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엄마네 팥죽을 운영하고 있는 최금자입니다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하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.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재래시장에 오시면 야채도 있고 고기도 있고 없는 거 빼놓고는 다 있는 거 아니 다 있는 것 같아요. 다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시장도 보시고 고기도 세, 사시고 팥죽도 드시고 가세요. <laughs>
오늘 시장에 어쩐 일로 나오셨어요?
아, 뭐냐, 설이 닥쳐오기 때문에 에, 물건 좀 사러 나왔습니다.
그럼 이제 그 장 보시기 전에 점심 드시는 거예요?
예, 아, 이 팥죽이 맛있어요. 여기, 여기 자주 다녀요.
설 맞이해서 뭐 구매하세요?
아, 여기 뭐냐, 반찬도 사야 하고, 과일도 사야 하고. 시장에 오면은 모든 물건이 저렴하니까 에, 구시장을 에, 찾고 있습니다.
오늘 시장에서 뭐 사셨어요?
아, 치밥 들어 나왔어요. 명절도 맞이하고 손주들도 주고.
아, 명절에 내려오면은 거예요?
나도 먹고. 예, 예, 예.
아,
아, 콩나물 잡채하려고 콩나물 사러 왔어요.
자, 정읍 시민들께 새해 잘 보내시라고 명절 인사 한번
예. 예, 올해는 코로나도 없어지고 감기도 없고 정읍 시민들 누구나 건강하고 장사가 잘 돼서 더불어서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 예, 재래시장에 오면요, 덤도 주고 인정이 아주 많습니다. 그러니까 재래시장을 이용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곳은 백 년 역사를 자랑하는 전통 있는 샘고을 시장입니다. 음, 지금 명절이라 손님들이 많이 오시긴 하는데 재래시장이 많이 침체되어 있습니다. 어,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시민 여러분, 또 외지에 계신 우리 그 지역민들도 이렇게 내려오시면 샘고을 시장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. 아마 그 시장이 살아야 지역 경제가 많이 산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면 지역 경제도 살고 어, 재래시장도 살고 할 것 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저희 샘고을 시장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제가요?
다시 하겠습니다. 갑자기 떨리네.
떨리네.
요즘 세일 기간이에요. 며칠 날까지지?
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이렇게 하면 돼요?
감사합니다. <laughs>